오늘 하이라이트죠. 이 수호물의 체력은 이 에, 도사 본 캐릭터의 체력에 영향을 받고, 예, 개량 수호물의 힐량은 또 본 캐릭터의 지력에 영향을 받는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찍어놨어요. 수호물 설치, 개량 수호물 설치. 이게 두 개가 달라? 수호물이 두 개가 나온다는 뜻인가? 좀 약한 애 상대로 실험하죠. 야, 두 개가 나와? 어어? 수호물이 두 개가 나와요? 나 이건 상상 못 해본 건데? 둘 다 힐을 하나요? 하나는 체력이 십삼만 사천이고 하나는 육만 칠천이네? 뭐죠?
제 동생은 앞서가겠.
어? 대남 하세요? <laughs> 여러분 도사 하세요. 뭐 다른 거 할 필요 있나요? <laughs> 하나는 그러니까 저게 공격력을 왜 감소시키네. 지금 그러니까 그냥 수호물 있고 개량 수호물이 있는 거예요. 그냥 수호물은 회복시키는 거, 우리 아군 힐, 힐하는 거, 무기 스킬 말고 그냥 수호물. 근데 무기를 껴야만 나오는 개량 수호물은 적군의 이동 속도와 공격을 감소시킵니다. 스킬 사정거리도 감소시킨다고 여기 써있네요. 일단 힐이 중요하죠. 예, 그냥 일반 수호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먼저. 수호물 범위 내 아군 체력의 회복량의 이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아군 체력 회복량이 범위 내, 범위 내, 범위 내. 오케이. 이게 기존에 있던 그거 같은데? 이걸 일단 만땅 찍을게. 영업 만땅. 그 다음 활성화 만땅 찍어, 찍는 게 맞겠지, 여러분. 어, 공격력 증가 있네. 공버프 있네? 어, 증장 갑자기 땡기는데? <laughs> 아니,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증가? 수호물 꽂으면 바로 써봅니다. 아니, 그냥 일반 수호물 바로 써봅니다. 이게 말이 되나? 공버프? 아, 근데 공격력이면 이거 지국인데?
모두
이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왜 이렇게 뒤죽박죽이야?
모두 잊으신 게 있으신가요?
공버프면 지국이 짱인데?
제가 도 자질이 느껴집니다.
자, 범위 봅니다. 일단 센터에 소환하고요. 기존 방식대로.
안녕하신가?
범위 지린다. 범위 여기까지 다 닿는 거야? 지국 나와봐. 와, 공뻥 지금 팔백육십오 들어간 거야? 나, 나, 나 다른 공뻥 없는데 지금?
언제든지
공뻥이 지금 팔백육십오야? 다른 거 없이? 아, 여기서 백 들어갔구나.
제가 돕겠습니다.
잠깐만요. 우와, 아니 아니, 칠백육십오네? 우와! 노부츠나보다 더 좋아? 공뻥 노부츠나보다 높네? 야, 지렸다.
좋은 기운이
끝났네 이거. 공뻥 지금 보이죠? 우측 상단에. 원래는 백 증가인데 저거 수험을 소환하자마자 지금 팔백육십오로 뛴 거 보이죠? 와, 개 좋네. 이거 노부츠나랑 그럼 두 개만 합치면 얼추 그러면 천오백가량 올라가는 거야? 거의 천오백이네. 한 천사백, 천오백 올라가네. 아, 지린다.
제 동생은 앞서가겠군요.
아, 이거 무조건 개이득이지.
어, 대박인데? 거기다 힐까지 해주지 이거. 힐 해주고. 아, 범위 하, 힐량 힐량 일단 힐량 중요하지.
새 앞서가겠군요.
힐량 힐량 봅니다. 일단은 힐 특성 다 찍었고요.
찾으신 게 있으신가요?
두들겨 맞으시고요. 여기다 수호물 소환하고. 힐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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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팔백. 아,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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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공빈김씨님 후원 감사합니다. 대남 왕의 귀환 다시 왕자를 찾다.
이 느껴진다.
지금 힐량 얼추 칠천이야?
않을걸?
자, 잘 보세요. 눈 뜨고 잘 보세요, 여러분들. 소환했습니다. 아, 맞네. 육천, 육천구백이네, 육천구백. 지금 대남이 특성을 힐특을 다 찍었고요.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거기다가 마나가 만 이천 정도 됩니다. 체력을 좀 찍었어요. 체력이랑 마나랑 일 대일로 찍었고요. 요렇게 하니까는 힐량이 한 아, 육천에서 칠천 사이, 한 육천육백, 칠백 정도 나옵니다. 자, 이제 불기 쓰고 올지 찍고 한번 볼게요. 피 좀 더 까이면 내가 소환할게. 자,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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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구천. 아니야, 이거 체력이랑 일 대일로 찍는 게 맞다, 그지? 지금 한 육천칠백에서 구천으로 뛰었거든? 틱당? 아, 이러면은 그냥 체력하고 일 대일로 찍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다. 그죠? 힐특 솜을 받고 이번에는 요게 궁금합니다. 무기력이랑 혼란, 개량수호물 두 개 일단 무기 스킬이고요. 토템 범위 내 적군의 공격력이 오 퍼센트 감소. 야! 토템 범위 내 적군의 이동 속도가 이십오 감소하고 평타 및 스킬의 사거리가 두 칸 감소합니다. 한번 보죠. 아, 설마 이게 범위야? 사정거리도 길어. 와, 이거 괜찮은데? 야, 이게 옮겨져? 오, 야, 잠깐만. 야, 이게 delay 없이 그냥 이게 옮겨져? 오? 이게 돼? 야, 이거 <laughs> 이거 남은 자리 봐봐. 야, 이게 개 좋은데? 싫어?
세상이 넓다.
야! 야, 이러면 조남이 뭐가 되니? 공격력 감소 이게 몇이야? 야, 이러면 이게 얘기가 다르지. 한번 소환해놓고 그 전께 없어져야 재소환이 되는 게 아니네.
나를 깨워준 당신이 앞서가겠군요.
어, 대남 정말 평범한데? 대남 너무너무 평범하고 이 정도면 뭐 쓸 사람만 쓰고 뭐 그다지 인기가 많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아, 알아서 걸러서 들으세요, 여러분들. 야, 이거는 근데 범위가 조금, 예, 조금 아쉽긴 하네. 야, 공격력 감소가 지린다. 공격력 감소가 지금 마이너스 삼천이백팔십 보여요? 반가이 됐네, 반가이. 반이 줄어들었네, 공격력이. 이야, 괜찮다. 이속 감소도 너무 확실하고, 그죠, 그죠, 그죠. 이속 감소가 너무 너무 좋네. 이거 영험 찍지 말고 그러면 수호물 힐량 변화 한번 볼까? 마나도 지력도 대략 한 만 삼천 정도만 찍어놓고요. 나머지 올채 찍고 요렇게 아마 제일 많이 쓰시겠죠. 힐량 아까 특성 다섯 개 다 찍었을 때 육천칠백인가 찼죠?
사천육백. 힐량 차이 꽤 나네. 사천육백 차네 지금. 사천육백 정도. 아, 저 힐특을 찍고 안 찍고가 지금 차이가 좀 있긴 있어요. 일단은 이거 혼란 다섯 개 찍고 공중 몬스터한테도 이속 감소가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이것도 아마 예, 좀 참고가 되시겠죠. 까마귀 천국 이거 공중몬 맞지?
돌아갈 것이다.
아유, 이게 아니지. 예, 안 걸려요. 음, 효과 없습니다. 공격력 감소도 적용이 안 돼요. 증장은 그치, 이쪽을 찍을 이유가 없구나. 다 이쪽을 찍겠구나. 무기력. 토템 범위 내 이것도 의미 없고. 그럼 다 이쪽만 찍으면 끝나네. 증장은 이렇게 쓰겠네. 수호물 특성만 다 찍겠네. 개량 수호물 아예 안 쓰고 증장 쪽은. 어, 어차피 공중몹한테 개량 수호물이 적용이 아예 안 돼버리니까 지금 현재 이걸 찍으나마나 아무 무의미하잖아. 자, 이번에는 대녀 백수왕. 어, 생명력의 영향을 받는다 여기 써있네. 타격 계열이고 야수소환 마나 오백 고정. 오! 오! 그렇죠. 자동 회칼 적용돼서 나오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일반신의 걱정까지.
아, 개간지다 진짜. 일단 체력, 곰탱이 체력 이십만 오천, 이십만 오천. 특성 하나도 안 찍었어요. 독수리는 오만 칠천 정도 되고요. 회칼 한번 써보죠. 회칼 마나 소모량이 삼백입니다. 삼백 고정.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자, 여기다 하나, 둘, 어, 셋.
해보자. 고만고만한 오빠였으면 승부가 시시하지.
요렇게. 이렇게 세 개가 한 개라는 것 같아요. 네, 더 안 써져요.
가업은 내가 물려받겠어.
회칼이 더 사용이 안 됩니다. 세 개가 한 개야. 그러니까 총 다섯 개지.
화신을.
자, 강인함 특성. 아까 이십만 정도 됐었지? 곰탱이. 어, 곰탱이 공중도발 되는지도 내가 이따 한번 확인해 볼게. 안 될 것 같긴 한데. 저항 특성 올라오고, 독수리의 저주가 십 퍼센트의 공격력을 추가로 감소시키며 십 등급 몬스터의 기절 확률이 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많이 늘어나긴 하네. 뭐 사십일만 정도? 사십일만. 일단 패시브는 다 있어요. 도발 얼마나 빈도. 오, 바로 도발 땡겼어 지금. 도발 유지 시간이 어, 도발 꽤 길죠? 한 오 초 유지되는 것 같은데 도발이? 자, 이제 에, 철계리로 갑시다. 역시 대녀 하면은 보스몹 탱킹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탱킹력 한번 보죠. 기본적으로 얼마나 두들겨 맞나 봅시다. 너도 때려야지 가서. 야, 이게 머리 위에 지금 뜨는 게 저 칼 모양으로 이렇게 이펙트가 희미하게 뜨는 거 보이죠? 저 빨간색으로. 저게 그건가 보다. 저게 디버프네. 와, 개잘 버티네. 오! 어? 너무 잘 버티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항삼세 저기 도철 갑니다. 태초의 화신. 도철 바로 소환.
길이 멀
저주 풀리고 순수한 항삼세 탱킹입니다. 심지어 역속이에요 지금. 맞아요. 역속성.
벌써 지친 게
얜, 얘는 안 죽었네. <laughs>
고행을 바라지 마라.
야, 대녀 탱킹력이 지금 항삼세보다 더 좋은 거야?
내가
항삼세 태초의 화신보다 더 좋은데?
뭘 그렇게 찾아?
어, 좋긴 좋다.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아, 안 걸리네. 공중도발 없네요. 허당 도발 안, 안 땡겨졌죠 지금? 네, 머리 위에 허당만 안 떴어요. 네. 일단 곰탱이 공중도발 없습니다. 그 기존에 있던 대녀랑 탱킹력 비교하면 어때? 탱킹력만 거의 두 배 정도? 많이 좋아졌어요. 오, 많이 많이 좋아졌구나. 근데 일단 핵심이 저 회칼이야, 회칼. 이거 소환보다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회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회칼의 세계로. 일단 회칼 데미지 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항각 보러 갑시다.
삼 번 부대,
일단 독수리가 두들겨 맞으면 회칼이 들어가겠죠. 이게 부비부비라고? 어? 부비부비야? 맞네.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뭔 회칼이야? 부비부비네? 아니 이게 무슨 회칼이야? 그냥 그거잖아. 항삼세가 갖고 있는 기본 그 패시브 아니야 이게. 뭔가 이상한데?
일 번 부대,
아니 일단 데미지는 그지 같은 건 알겠어. <laughs> 데미, 데미지 그지 같은 건 알겠고 이게 무슨 회칼이야. <laughs> 그리고 <laughs> 공격력 저하된 게 수치가 마이너스 천이야. 그러니까 지금 몬스터 공격력이 만 삼천이었거든? 근데 저주를 거니까 공격력이 <laughs> 마이너스 천이 됐어. 만 삼천에서 저게 뭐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회전 칼날 지금 방식이 지금 부비부비인데 기존에 있던 회칼 방식이 더 좋아 보이는데 나는 아무리 봐도.
좋아, 해보자고.
그러니까 기존의 방식 같은 경우는 회칼이 두들겨 맞으면 나를, 그러니까 그 아군 유닛을 때린 몬스터들은 데미지가 반사가 되면서 이제 회칼 판정을 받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회전 칼날 이 비검이란 특성을 찍으면 회칼로 데미지를 받은 몬스터 같은 경우 타마저가 깎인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몬스터가 소환돼 이제 회칼이 걸린 몬스터들이 부비부비 되는 그 아주 한정적인, 제가 보니까 범위가 한 오 곱하기 오 아니면 육 곱하기 육인 것 같아. 너무 좁아. 딱 그 부분만 지금 타마저가 감소되는 효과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만약에 곰탱이가 도발을 땡겼어요? 그럼 곰탱이가 도발을 땡기면서 이십 마리든 삼십 마리든 간에 쫙 빨아들이면서 곰탱이가 지 때리게끔 이렇게 도발을 쫙 땡길 거 아니야. 그럼 곰탱이한테 회칼을 걸었어. 그럼 이십 마리 삼십 마리든 회칼이 걸린 곰탱이를 때리는 순간 전체가 다 타마저가 깎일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만약에 이렇게 부비부비 해가지고 이런 방식이면 보스몹 잡을 땐 좋을 수도 있지. 보스몹, 원한신 같은 거, 원망신 같은 거. 예, 근데 그거 빼놓고 일단은 일반 몹 같은 거 잡을 때는 그다지 크게 쓸모는 없다고 봐야죠. 일단 지국으로 순수하게 주방만 걸고 한번 패볼게.
저를 깨운 목적.
주방 걸고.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천오백, 오천칠백, 오천칠백 떴죠. 오천칠백.
가끔씩 내게
음, 오천칠백. 이제 회칼 걸어볼게. <laughs> 회칼 또 범위 왜 이렇게 짧아, 시정 범위. 회칼 걸고 돌기, 돌진 시키고. 이, 이게 회칼 범위라는 거잖아. 자, 다시 지구로 패보겠습니다. 와, 이거 범위 봐봐. 이거 봐봐. 얘네들은 지금 오천칠백 아까 그대로 들어갔고 여기, 여기만 딱 죽은 거 보면 이게 범위야. 지금 회칼 범위. 내 말이 맞는 거야. 딱 그러니까 이거 보스몹 잡을 때만 쓰란 얘기예요 지금 이게.
실수는 용납.
야차명왕한테나 대녀 소환물한테 회칼 딱 걸고 원망심 원한심 이 딱 범위만 죽었잖아요. 딱 이, 이 둘레 한 육 곱하기 육. 딱 저것만 죽었지.
전투는
근데 확실히 보스잡이 할 때는 메리트가 있죠. 이렇게 되면. 네, 일반 몹 잡을 땐 이건 못 쓰죠. 아, 근데 이게 도핑이 없는 게 많아가지고 그냥 대강 잡읍시다.
영 이 번
자, 파동 쓰고 주박 다 걸었어. 이천팔백 맞죠? 이천팔백.
일 번
여기다가 회칼까지.
칠 번 육 번 부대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주박 다시 회칼 걸어볼게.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또 보막 썼네.
사 번 부대 삼 번 이 번 부대.
아, 제발! 대난 가자. 아, 나 스트레스 받아. 안해! 안 하면 되잖아. 안해. <laughs> 대녀 안해. 차이가 좀 아까 보니까 아까 사천 얼마 얼마 나오더라고. 왜 사정거리 왜 이래 이거? 어? 대년 사정거리 왜 이렇게 짧아? 예? 에이케이 개발자님들 이거 누가 개발했어요? 개발하신 분이나 하세요 이거. 왜 이렇게 사정거리가 짧나?